이산은 건설, 법률, 산재, 그리고 노사 이런 각각의 영역에서 전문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 담당자들에게 그런 전문 지식을 전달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저희도 이제 전문성을 기르기 위해 굉장히 연구하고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일환으로 저희가 이런 교육의 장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26년도에 최대 이슈가 될 만한 주제를 선정을 하였는데요. 이런 이제 굵직한 핵심적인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인사 담당자들이나 이제 경영진이 의사결정을 할 때 좀 더 나은, 좀 더 실질적인 그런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는 노무법인 이산 산업안전보건센터장 신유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중대재해처벌법의 핵심 메시지인 안전보건관리체계 7대 항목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 리더의 방향과 비상대응 준비라든지 결론은 예방이 곧 최선의 산재 예방의 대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률센터 소속인 권민정 노무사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릴 강의는 통상임금 최신 판례와 관련해서 앞으로의 관리 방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유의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포괄임금제 폐지 관련해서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업장에서 어떻게 관리를 하시는 게 좋은지에 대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네, 저는 노무법인 이산 노사관계연구원의 원장을 맡고 있는 공인노무사 용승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강의는 집단법 강의로서 강의 주제는 노란봉투법 어떻게 이해하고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입니다.
자문사분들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설명회를 진행하는 것 자체가 약간 좀 차별화된 자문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셔가지고 지식적인 측면에서 뭔가를 얻어가게끔 하기 위해서 저희가 최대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와가지고 약간 느낀 건데, 수료증을 나눠드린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또 의외로 수료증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희망하시면 그 수료증을 배포하는 방법을 생각 중입니다. 아까 이제 참석자 수를 봤는데 그 작년에 비해서는 좀 더 늘어났어요. 그 설명회를 진행하는 것이 그 다른 노무법인과 차별화된 자문 서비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으로도 좀 더 늘어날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내년에도 잘 준비해서 개최할 계획입니다.